오늘 말씀을 일용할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. 어, 말씀 본문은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. 여러분, 오늘 이 말씀 본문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예, 말씀 구절입니다. 우리가 항상 예배 끝나고 하는 그 주기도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 말씀은 어떤 면에서는 참 아주 심오한 진리를 품고 있습니다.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진리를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 혹시 여러분 가운데 좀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? 하나님, 정말 제게는 정말 필요한 만큼만 물질이든 관계든 삶의 그런 조건들을 주시옵소서. 아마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은 솔직히 적을 것입니다. 여러분, 돈은 우리가 솔직히 얼만큼 있는 게 좋을까요? 좀 솔직하게 말하자면 여유 있게 있는 걸 대부분 분들이 사실 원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그래야 더 안정감이 들기 때문입니다. 무슨 내 삶 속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을 때, 어, 돈이 조금 여유 있게 있어야 그 돈으로 대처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정말, 어, 논리적으로 잘 설명할 수 있을 거예요. 돈이든 삶의 조건들이 우리가 풍족하게 있어야 된다라고 여러 가지 우리의 논리로 합, 음, 합리적으로 잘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여러분, 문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오늘 본문 말씀 기도에는 풍족한 양식을 위한 기도가 없다라는 겁니다. 대신 이렇게 말하고 있죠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. 여러분, 여기서 일용할 양식은 풍족함 넘, 넘치게 많다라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. 딱 필요할 정도로 우리의 물질적인 조건들을 예수님은 한정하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? 여러분, 세상에서 말하는 것과 예수님의 말씀 사이에는 너무나도 큰 차이점이 존재합니다. 우리 세상에서는 미래를 위해서 더, 더, 더 많이 정말, 어, 만, 마음이 안정될 만큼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이 벌어졌을 때 대처가, 음, 잘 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게, 어, 이 물질들을 잘 모아두고 저축해두고 투자하라고 합니다.
어, 참 예수님은 그런 우리의 실정을 모르시는 것처럼 어, 우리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시죠. 일용할 양식만을 구하라. 그렇게 기도해라 라고 하십니다. 참 세상의 가치관과 다른 것 같습니다. 이처럼 좀 성경에서도 음, 오늘 본문 말씀과 이어지는 어, 이어져서 이해하기 참 좋은 한 가지 예시가 있습니다. 제가 참 좋아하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. 어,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어, 이제 자신은 하나님을 통해서 세 번째 하늘까지 영적으로 큰 경험을 했다라고 말합니다. 그 경험이 자세히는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참 신비롭고 놀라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바울은 그 큰 계시 때문에, 그 큰 영적인 경험 때문에 이러한 육신의 가시를 갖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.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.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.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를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. 아멘. 여러분, 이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는 참 여러 가지 추측들이 많습니다. 뭐 크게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간질처럼 막 갑자기 어, 발작하게 되는 건데, 뭐 누워서 막 거품 물고 발작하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다른 추측으로는 바울이 갖게 된 뭐 매우 안 좋은 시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 둘 중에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, 이 육, 육체의 가시가 없었으면 아마 바울이 더 잘 사역할 수도 있고, 어, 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 활발히 다닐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육체의 가시 때문에 참 바울에게 여러모로 걸림돌이 된 것입니다. 그렇게도 많은 사람들을 기적으로 고친 바울이 자신의 질병 하나 못 고치고 막 갑자기 거품 물고 쓰러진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. 얼마나 모순적이고 비참한 모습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바울은 팔 절에 하나님께 이 가시가 떠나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구 절에 대답하십니다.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. 그러므로 도리어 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. 아멘. 여러분, 하나님께서 그 바울의 육, 육체의 가시를 고쳐주시진 않으시고 말씀하신 거예요. 너의 은혜가 이미 충분하다. 너의 연약함 속에서 너는 더 온전하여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.
여러분, 이 바울의 본문과 어, 제가 서두에 말한 예수님의 일용할 양식 이 말씀과는 어떠한 공통점이 있을까요? 그것은 바로 여러분 한계성입니다. 일용할 양식에서 말하는 것은 어, 나에게 아주 충분하여 넉넉한 만큼의 물질적인 조건을 주님께서 구하지 말고 딱 필요한 만큼만 구하라고 하십니다. 여러분, 왜 그렇게 구하라고 하셨을까요? 그래야, 그래야 여러분이 필요를 따라 하나님을 매번 찾아오기 때문입니다. 음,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. 연약하고 육체의 가시가 그의 사역 가운데 나타날 때마다 바울은 어떻게 하게 될까요? 자기도 이렇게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 앞에서 하나님만을 더욱 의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은 말입니다. 여러분의 모든 조건들이 충분하여서 다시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, 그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한계성을 두시고 여러분을 자주 만나며 채워주시고 그 은혜를 매 순간 상기시키길 원하십니다. 여러분의 상황 가운데 결핍된 부분, 모자란 부분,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. 보통은 우리가 그 부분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합니다. 그런데 그러다 안 되면 또 불평하거나 낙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러나 여러분의 부족함과 약함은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에게 은혜입니다. 하나님께서 채우시려고 일부러 남겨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그 약한 부분 때문에 여러분은 한계성 앞에 엎드려 무한한 능력이신 하나님을 매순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. 어, 예를 하나 더 들고자 합니다. 여러분은 분명 하나님께 구할 때 음, 막 완성품을 구하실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음, 예를 들어 여러분이 막 엄청 아름다운 정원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한다고 하면 이미 정원이 다 갖춰져 가지고 뭐 나무 정리도 잘 돼 있고 가지치기도 잘 돼 있고 이쁘게 꾸며진 막 그 분수가 있는 그런 정원을 여러분이 기대하실 것 같습니다. 어, 막 거기에 잡초도 안 나고 어떤 문제도 없고 말입니다. 근데 여러분, 그렇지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고자 하는 정원은 그러한 정원이 아닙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과 같이 잡초가 막 가득한 땅에서 하나하나 땅을 기경하고 잡초를 손으로 뽑아내고 흙을 파서 그 안에 씨를 심고 씨가 점점 자라나는 걸 보고 뭐 식물들이 하나하나 심겨지고 열매 맺고 그 기쁨이 가득한 정원을 기대하실 것입니다.
여러분이 그렇게 정원을 가꾸다 보면 막 그 가운데서 꽃이 시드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싹이 안 나는 경우도 있겠죠. 또한 잡초를 뽑으려다가 막 꽃을 뽑는 그런 실수도 할 때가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하나님은 그 정원을 가꾸는 모든 순간을, 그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그 과정을 기뻐하십니다. 그 부족한 가운데 하나님께 조언을 구하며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면서 같이 정원을 가꾸어 나가는 것을 주님께서 사랑하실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정원은 우리 인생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의 인생은 참 그렇게 정원을 가꾸게 되면 어쩌면 흙투성이, 실수투성이일지 모릅니다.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약함이 없이 완벽한 삶을 환경과 조건들에 채워주시면 앞으로 아웅다웅하며 하나님과 같이 만들어 나갈 이 미래적 삶에 대한 그 과정의 기쁨이 없을 것입니다. 연약하기 때문에 아버지를 부르게 되는 거고 주님을 부르게 되는 것이겠죠. 실수하기 때문에, 넘어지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찾으며 믿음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님과 해결해 나가는 것일 것입니다. 여러분이 그렇게 주님과 동행할 때 여러분은 여러분 옆에서 함께 여러분과 땀을 흘리시며 성실하시며 사랑으로 여러분 옆에 딱 붙어있는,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기쁨은 완성품을 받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너무나도 큰 기쁨이 되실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있었던 무거운 마음들이 있습니까? 실수에 대한 두려움과 나는 왜 이러지? 내 삶의 환경은 왜 이러지? 왜 이렇게 완벽하지 못하지? 왜 이렇게 아직도 어려움이 남아있지? 찜찜함이 남아있지? 그런 부분들이 있으십니까? 여러분 기뻐하십시오. 하나님과 함께 일하십시오. 그 문제들 가운데서 일해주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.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그 약함을 주심, 그 은혜를 주심에 감사하십시오.
내 옆에서 같이 나와 고민하면서 내 문제를 같이 고민하고 같이 슬퍼하시고 같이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, 그리스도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